아니 이거 조각 왜 안 줌?
아니 총알 내놔라. 빨리 내놔.
야 조각 진짜 내놔라. 진짜 뒤지기 전에. 야 씨발놈아.
우리 지금 눈 돌아간 거 안 보이냐고.
현피 뜰래 개새끼야?
아 정신 나갔냐고.
정신 나갔냐고. 조각 내놔라고.
아니 진짜 뒤질래.
조각 안 준다고.
조각 내놔.
아니 왜 안 줘?
했잖아 미션.
조각 내놔라고.
조각 내 개새끼야 11분이야.
조각 내놔.
씨발 조각
야
너네 조각 어디 있어?
내놔라고.
1분이나 지났다.
아니 조각 지급이 안 돼. 선생님.
아니 조각.
아니 왜 조각 안 주냐?
아니
잠시만. 서버 상황에 따라 미션 체크 발조가 지급 다시 지연될 수 있다. 최대 30분까지 기다려도 문제가 해결된 경우 모든 문 조각 내놔라고. <laughs>
야 씨발놈아 뒤질래?
진짜 너 어디서 조각 왜 안 줘?
조각 내놔라고.
아니
아니 필요 없고 조각만 내놓으라고.
아니 30분 지연 말이 되냐고. 조각 내놔라고.
야 30개만 들어오면 되는데 왜 안 들어오는데?
아니 조각 내놓으라고.
아니 빨리 내놓으라고.
야. 야 나 진짜 이거 내일 아침까지 누른다 개새끼들아.
이 악물고 있는 거 안 보이냐고. 야, 지금 이 악물고 있다고. 조각 내놓으라고.
왜 내놓으라고.
나 씨발 F5 나 F5 내일 아침까지 누른다.
아니 들어오라 했다 조각. 야 조각 내놓으라고.
야 우리가 이 고생을 하는데 왜 안 줘? 빨리.
내 개새끼야 먼저 한 사람 먼저 줘 이 씨발놈아.
<laughs>
같이 주지 말고.
아니 이러면 뭐가 소용이냐고. 씨.
아니 나 오늘 니네 때문에 32판 했어 수도 씨발년들아. 니네 때문에 돈꾸 파면서 어? 그래서 욕 처먹어가면서 했다고.
벙커
존나 당당하네 씨발.
내놔라고.
<laughs>
조각 내놓으라고.
<laughs>
내놓으라고.
니가 당당하면 안 된 거라고. <laughs>
씨발 니들 때문에 장애인가 소리만 3 판 중에 한 판씩 들었다 이 개새끼들아.
완전 쓰레기 아니야?
조각 내놔라고. 조각.
조각 왜 안 들어오냐고 개새끼들아.
빨리 내놔 이 씨발놈아. 진짜 뒤질래.
조각 내놔.
조각
조각 내놓으라고.
와 왜 안 들어와?
내놓으라고 개새.
조각 내놓으라고.
아니 이러면 씨발 그냥.
이 씨편들아 먼저 끝내면 조각 내놓으라고.
근데 패장 연습한 게 자랑이가 우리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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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?
어?
받았니?
씨발 어그로 끌지 말라고.
야 몰라 그래.
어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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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니 야 구라치면 뒤지는 거 아니다.
<laughs> 씨발 됐다 됐다.
아 왜 안 줘?
왜 난 안 주는데?
조각 주라고. 됐다 됐다.
아니 나는.
어, 나 됐다 됐다.
난 왜 안 주는데?
아 됐다 됐다. 이거 이제 어찌해야 되지?
하...
공지참조.
애송이
족밥들 컷.
아 씨발 PC방.
오소이. 방 봐라 얘들아. 오소이. 아.
아니 왜 안 되냐고.
아 족밥들 컷이다 그냥.
오소이 족밥들.
와.
6개 나 600개 들어있냐?
안 들어왔는데? 쓰고?
안 들어왔지?
왜 안 돼?
아 제발 도와줘요. 팔토시 달라고요.
아 제발.
오소이.
족밥들 컷.
오소이.
아 일단 컷했다.
야, 혁준이 근데 발로란트 켜봐. 나 발로란트 키자마자 또 바뀌긴 했거든.
아 진짜?
발로란트 켜봐 빨리 빨리.
나 바로 켜봐야 되겠다. 아.
아 인장 틀어져 있었어 이 씨발년. 꺼져.
아.
혁준이 그냥 생겸 내가 윈터랜드 고스트 사줄까?
내야지.
<laughs>
아 미친. 아 꺼지세요.
선 넘을 뻔. 죄송. 발로란트 굿즈 뭐죠? 그거 그 후드티랑 후드 집업이랑
후드 집업, 팔토시, 모자.
켰어, 켰어.
팔토시랑 티셔츠랑 모자.
켰어, 켰어. 발로 켰어.
이렇게 했다고?
아 씨발놈들아 뒤질래? 진짜?
혁준이 나 윈터랜드 고스트 사고 싶어 혁준아.
패드립 같은 새끼야.
올라왔다 올라왔다.
오 됐어, 됐어.
됐다, 됐다, 됐다.
와 지랄.
됐냐?
어!
왜? 나는 왜 안 돼? 어, 됐다!
아, 진짜 심장 존나 쫄렸네.
하... 이랬는데 갑자기 인원수 다 됐다고.
와, 야, 그러면 너네 지스타 할 때 이거 입고 가면 300명 중 1명이라는 뜻임.
그런 거지.
와, 기분 째질 것 같다, 그러면.
그런 거지.
어, 지리네.
와, 지리네.
야, 그냥 모자랑 후드티랑 후드 집업이랑 다 입고 가야지.
나 팔토시까지 다.
티셔츠에 후드 집업에 모자랑 팔토시까지 싹 따고 가는 거지.
팔토시까지 끼고 가야지.
야, 그 진짜 찌빈싸.
야, 바진 발로란트 없는데 어떡함?
어이.
바진 벗을까?
애들 웅성, 아, 바지는 벗어야지.
<laughs> 맞지, 바진 벗어야지.
바지 입고 가?
애들 막 웅성웅성. 야, 쟤 그거, 쟤 뭐야, 쟤네들 300명, 300명이, <laughs>
어, 야, 야, 쟤들 대가리 깨졌나봐.
야, 이거.
300명이 4명이나 있어? 이러면서.
씨발, 네 명이서 다 같이 똑같은 옷 입고 오는 거.
야, 우리 수능 끝나면 이거 입고 다 같이 모인디. <laughs>
이거 입고 PC방 가는 거임.
그리고 롤 하는 거지.
아니, <laughs> 씨. 일반 돌리자.
아, 이제 그냥 제대로 할래? 어차피 상대가 그거 할 것 같은데.
어.
이제 좀 승리 좀 빨아보자. <laughs>
<laughs>
바로 잡힌다.
좋아요. 한번 빨아보자.
우리 픽 제일 늦게 한다.
아, 느리네, 느리네.
우리 픽 존나 늦게 해볼래. <laughs> 픽 안 해야지.
아, 브리즈 꼴 받네.
우린 자살 안 함.
이제 꿀 받네. 픽 안 해야겠다.
아, 나 오줌 좀 싸고 올게.
싸우고 와. 야,
아, 뭐, 나 선풍기 좀 닦고 올게.
근데 한판 우리 좀 속도의 위험을 보여줄까 쟤네들한테.
야, 야,
어?
할래?
할래?
속도 위험 보여줘, 보여줘.
속도의 위험
<laughs> 속도 위협
할래?
보여주죠 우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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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3라운드 먹고 <laughs> 쟤한테 다 줘.
보여줘.
야, 쟤네 픽 벌써 했다.
픽하지 마. 일단 픽하지 마.
<laughs> 야,
우리는 이미 이벤트를 응모했으므로 너희들에게 속도의 위험을 보여줄게.
이게 개새끼들이지, 씨발.
예, 이제 전체수로 님들 그거 함? 우리 이미 이벤트 다
<laughs> 아니 0초 때 픽한 다음에 얘들아 우리는 이벤트 이미 응모했단다. 속도의 위협을 보여줄게 이러면서
야, 콜키.
계약질인데 그냥.
센빠이들이 보여준다, 씨발.
속도의 위험을 보여준다.
이 정도,
이미 졸업했다, 우리.
이 정도는 해야
해가지고 서른 존나 빠르고.
<laughs>
야 우리 1라운드 약간 좀 기다려볼까?
어, 그럴까? 여기 살짝 기다려보지.
얘들 찐으로 하는 거 같아.
님들도 하러 오라고 물어봐봐.
이거 너무
극장 같은데?
고인물 보여준다.
니 이거 끝나고 한번 가봐. 그거 매진됐나?
가자 가자 가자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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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야, 일로 와, 일로 와.
니 딱 붙어라.
저런 속도도 보여주마.
붙었다 이제 니 붙어.
<laughs>
어, 뭐임?
아싸, 스킨.
와, 4초.
야야야, 총 들어.
F5, F5.
야야야야, 금프 빼고 F로 다 눌러. 금프 빼고 F로 다 눌러.
방클 써야 돼.
F O F F F.
<laughs> 투프도 안 보였어, 씨발.